부탁드립니다. 네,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봉이 김선달 팀이고요. 저는 봉이 김선달 연출을 맡은 박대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가득 주말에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김선달 역할을 맡은 유승호 배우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유승호입니다. 어, 오늘 네, 극장 찾아주셔서 네, 정말 감사합니다. 밖에 날씨가 정말 덥더라, 덥더라고요. 그래서 어, 시원한 에어컨 쐬시면서 영화 즐겁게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민석이는 얘기 다 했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완 역할을 맡은 전석호입니다. 네, 이렇게 황금 주말에 영화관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참 온 가족이 볼 수 있는 좋은 영화입니다. 많이 홍보해 주시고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영화 어, 우리 우리 모든 우리 팀들도 첫 무대 인사인데 아, 이렇게 첫 인사인데 자리 많이 이렇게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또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라미란 고창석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희들 너무 감사한 마음에 어, 인사만 드리고 가기가 좀 그래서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사회자분 마이크 받아주세요.
네, 저희 영화에 관련된 간단한 퀴즈를 감독님과 배우분들께서 내주실 거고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크게 따봉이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문제 드릴게요.
어, 예. 우리 영화의 주인공 김선달의 호는 무엇일까요? 네. 이 앞에 카메라 드시고 따봉하세요. 네, 정답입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바로 갈게요. <clears throat> 영화 속에서 제가 닭을 이거 어, 무엇으로 속여서 팔았, 팔았을까요? 저기 여성분 손, 네네네, 이렇게 하시면. 네네네.
네.
무엇으로 속여서 팔았을까요? 네.
네네.
네, 정답입니다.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어, 영화 속에서 제가 잡고 싶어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가운데. 예, 맞습니다.
네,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아, 예, 저, <laughs> 극중, 아, 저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네, 저쪽에. 아, 네, 아, 예, 정답입니다. 네.
네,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아, 길지도 않은 걸 그거 보면서 뭐해. 아, 저는 이번엔 혹시 남자분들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썸을 타는 이 영화에서 미모의 신인 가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laughs> 야, 어째 그것도 맞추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네, 앞쪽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저희 봉이 김선달 스페셜 부채와 보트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이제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고요. 에스엔에스에 좋은 리뷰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